야, 니, 니 예민하신데. 대실 넣었어?
됐어.
턴 넣었다.
제발 연턴 한 번만.
대실 다시 넣었어?
아, 나.
나
포턴이다.
아래 추기경.
전설.
이었어.
쏠게. 다 날렸어.
찍었어.
안 죽어?
다, 다 그거 됐어.
법사 다 날렸어.
세상.
법사 다 날렸어.
양만.
음.
끝.
올렸어요?
양만.
여기 뭐 있어?
불타.
볼타. 야, 이거 카워 돼 있다. 페방 카워 돼 있다.
대실이야, 대실이야, 다이.
그렇고.
아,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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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 얘는. 어.
아베.
하프.
하프.
전설 한세 봤어?
팔 번 조심해.
일로 할게, 일로 할게. 대실 넣고 있어.
이퍼야.
내가 산적이 땡겨줄게.
다이.
다이.
간다 봤어?
대실 넣어야 돼.
대실 넣고 있어.
아, 나 시켰다. 나 시켰어.
이로 중, 이로 중, 이로 중이야.
어, 어, 산타.
형 따라 한다, 다이.
나 산적도 있다 그랬다.
산타 턴 넣었다. 턴 넣었어.
대실 안 들어가.
다이.
빨리 은.
됐어요?
나 앱솔이야.
응, 봤어. 나 딜이 아직.
은.
야, 내가 온데, 씨, 나 탄도란
다리가 안 나와.
포턴.
다시. 아이, 가오 먹으려다가 내가 온데 왜 안
다이.
다이.
아이.
요거 끝내. 다이.
다이.
쭉 봐. 가운데.
확인. 포턴.
스르르.
이로 봤어? 대실 넣고 있어.
다이.
다이.
세산.
형 제풀이로
동남이 치는 거.
세상
동남이 치는 거.
나 딜이 아직. 넣어줘야 돼.
포탄.
들어왔다.
다이.
다이. 꼭 봐야 돼.
하사 오빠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저기 타겟 같이.
다이. 다이.
이제 잠깐만.
딴다 봤어?
산타.
아, 나 턴이야.
아, 나
위치 보면 말 좀 해주세요.
포탄. 산타 포탄.
나왔다.
아베르.
뭐 봤어?
간다, 다이.
산타 포탄. 다이. 어.
삼 초면.
또 먼저 치네.
안정.
아, 대단했어.
이번 안정.
딴적 봤어?
포탄.
둘다 봤어요?
하프.
턴 찍었어.
다이. 은.
네, 됐어요.
아, 씨, 내, 내 찍겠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다이. 대풀이.
봤어?
와, 가오. 빨리 잡아.
가오 가신데 총을
세산.
봤어요?
세산.
나 턴이다.
세산. 세산 다이.
다이.
딴다 봤어?
야, 나 나 베르.
일어나고 있어, 일어나고
산타 포탄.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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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고 있어. 벨표, 벨표, 벨표.
뒤로 봐. 뒤로 돌아. 은.
벨표 판 빠져야 돼.
아,
돌렸어.
벨표 빼줘야 돼.
자, 땡큐.
열. 은. 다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하프.
하프 봤어?
하프 자리가 안 나온다.
다이, 다이.
민주 애들 가정아.
산타.
산타 찍었어.
아,
일어나고 있어. 갔다 와야 돼. 베슬이다.
씨발.
뭐야.
베르.
다이.
됐어.
와.
턴 들었다.
독한 새끼들.
전설 하프 봤어?
아,
대실 넣었어?
나를 제일 먼저 찍는구나.
진짜 봤어?
요거.
가사 민줬어?
세산. 요거.
오빠 일어나.
요거.
카워, 카워 될것 같은데, 이거.
요거 봤어?
아니야, 아니야. 보라야, 보라.
포탄, 포탄.
다이.
생유.
아이,
나와.
생유 봤어?
나 턴이야.
나, 나 없다.
생유 리퍼.
나
민 들어가 있어, 상, 선생.
다이. 스르르.
네, 베레스.
스르르 봤어? 스르르 다시 넣었어?
리퍼.
나 앱솔, 나 앱솔이야.
턴 들었다, 턴 넣었다.
봤어.
다이. 애프리.
아, 나 말갱
아,
포탄.
오링, 나 말갱 오링이야, 잠깐.
다이.
한타 봤어? 한타 데스일이야.
아, 나
그러고 있어, 오빠. 네.
산타 벨.
윤이 하나도 없다.
던져.
하나씩 돌리고 있어요.
한타 봤어?
한적이 벨.
일단.
벨 봤어?
아. 아.
다이.
이게 스르르.
윤 없다, 나.
다시 올게.
없어, 균.
트레박 봤어?
아포 일 번 주시. 안 돼.
누나, 누나.
굿. 산적. 열두 시.
봤어요?
아, 좋겠다.
아, 이리 이리 제발, 제발, 제발.
아, 살았어, 살았어.
굿.
산타.
스르륵 찍어야 돼. 스르륵 찍어야 돼. 찍을게요.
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튀어 스르르. 잡았어 스르르. 아니.
왔으니까 그냥 데스일로 찍어 넘길게요.
예.
네.
할게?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안 해도 돼. 태원?
태원,
태원? 오케이, 태원. 돌렸고. 데스일 들어가면.
데스일이야.
가이.
아이.
왜 알아, 씨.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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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칼.
가이.
아니.
붙고.
리퍼 리퍼 리퍼.
찍어놨어.
데스일이야.
붙고.
데스일 들어갔어. 필 미는 중이야.
아이 봐봐.
가자.
불 안 탔어 불 안 탔어.
법사 법사 시간 오 달려.
어디 왔어?
오빠
블레이드. 아이.
열두 시. 아리오, 아리오 가운데 있네.
아리오 죽었어.
도봐.
데스일 미는 중. 데스일 들어.
넣고. 돈은 빠져, 돈은 빠져.
나 텔 한 번 할게.
어, 빠지고. 노에라시 가운데.
리퍼 잡아놨다. 아슈 봐봐.
다이.
아이.
아, 검사해줄 찍어야지.
태원.
나 텔이야.
태원 봤어.
없어, 없어.
찍어놨어요.
아이씨.
윤 찍어서 가누야.
뭐야, 아리오.
나 텔 한 번 할게, 텔 한 번 할게.
아리오, 아리오 잘랐어, 아리오를 잘랐어.
망이야.
아리오, 아리오 볼게.
미는 중.
아리오 다이.
아,
가운데.
여기. 리퍼.
데스일이야.
레이드.
다이.
아.
아리오 일단 조심해라.
아리오.
힐 밀고 있어.
아리오. 아리오 안 오케이.
아리오 리플 걸었어.
데스일 막는 중. 데스일이야. 칼 두 개다 지금. 힐 밀고 있다.
돌아.
피바.
대패 이건 뭐.
나 태양
데스일 다이.
생유.
생유 다이.
생유 다이.
나 앱솔이야.
그리고. 희귀요. 뭐야, 이거.
아, 좋됐다.
이거 다이. 검사를 했어.
다이.
다이.
힐 찍었어.
죽었구나.
찍었어. 하나.
다이.
다이. 전설 외빈 좋았다. 전설 외빈 죽여. 보라다 저거.
아, 나 엠포.
갔어.
리퍼.
암호.
갔어. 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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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땡유.
야, 우리 앞에 태워.
땡겨 땡겨.
도바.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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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찍었어.
도바 암호.
찍었어.
다이.
다이.
애들 많다.
돌아.
요,
피어 아파.
아, 아파, 아파.
암호. 삑.
데스일.
데슬 넣어야 돼, 따이.
다이.
아, 임마 뭐야, 이 새끼. 불답에 가자.
불답 암호. 삑.
아,
채탭.
반픽.
돌렸어.
아, 삑이야.
관전 찍힌다. 관전 찍힌다. 문 열었다.
암호야. 홍남형.
안 죽노, 이 새끼. 태훈이.
태훈 찍었어. 리퍼야.
돌렸어.
법사가 여섯 시. 태운 피어.
다이.
이다.
리퍼.
선 돌렸어.
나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가고 싶어.
라면 다시 줘봐.
리퍼. 리퍼 찍혔어 우리.
포톤 돌렸다, 형, 이거. 아, 나 갔다 올게.
다시.
찍었나?
태훈이.
갔어.
아니다, 버려, 버려, 너무했다. 아, 온다, 온다, 온다. 포톤 돌렸다, 형.
돌렸어.
피어.
턴 돌려. 포턴 턴 돌렸어.
아이.
하트 하트 맞는다. 검사할 걸. 히바.
와, 이게 안 죽어, 아리우. 이거 어디 가냐, 이 새끼 어디 가냐. 포톤 돌렸다, 형, 아리울. 어디 갔어?
돌렸어.
예.
돌렸어.
따이.
법사 두 번 찍었어.
불답이?
두 번 찍고 난 배려했다.
잘 찍었다.
불답이 스턴.
됐다.
하, 할보 이거 밥이거든. 어, 노잉이 좋다, 형.
봐.
어, 그거 좋다, 저거 좋다.
스턴.
노인 다이.
그렇지.
아무 피어.
제발 붙어야 돼.
아, 나 그 카우.
다이.
따이. 내려와야 된다. 여기 밑에 지- 노잉이 새끼.
오케이. 갔다 올게. 암호.
따이.
꿀딱.
뿔딱 빠진다. 뿔딱.
맞는 중.
생겨봤어.
구, 구, 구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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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저기.
오케이, 가오 없다.
구저기, 구저기, 가오 바보야.
있다.
네모 네 꼬리포도 암호.
천천히 안에 있냐?
채탭이야. 암호.
보터이다.
죽었지.
지강이 아니. 안무 있다 안무.
오케이.
네모 앞에.
가야 돼, 가야 돼.
산적이 이 새끼.
한적이 봤어, 셰탭.
아, 제발 포턴이야.
암호. 다이.
아니, 근데
피어.
셰탭.
태훈이.
누구야?
봤어.
이번엔 저 태훈.
돌렸어.
암호. 삑.
암호.
리퍼야.
태훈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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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우렁이 형.
어, 다이.
그냥 안무 가야 되거든요.
노인 봤어. 암호 삑이야.
들어와.
돌렸어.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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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노인
아이, 안무, 그 왼쪽에 안무.
누구 찍을 거야?
아무.
안무.
피어, 안무 피어.
안무 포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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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하프 있다, 형, 하프. 하프 스턴.
다이.
다이. 포턴.
피어. 근데 아주
아리오 암호.
돌렸어.
뒤져버려, 뒤져버려, 뒤져버려.
아, 나 카오다.
도박.
부족하게, 이 새끼. 버려, 버려, 그거 안무 가자. 밑으로 와봐.
암호, 암호.
턴 돋다.
돌렸어. 리퍼.
아씨, 카오.
다이. 끌고 와라.
빠져. 감독이 빠져.
안무, 안무.
아리오 아리오.
감독
아리오.
아리오.
오 살았다.
아리오 암호.
아리오 포턴.
돌렸어.
다이.
이치강이.
이추강이.
봤어.
씨발.
아, 빨강은 피어.
생유.
암호, 노인가 암호.
생유 포탈.
가자.
가운데 보이는데 이거.
아무다.
산타 할아버지.
빠졌다.
산타 피어.
돌렸어. 아, 씨발.
이제 산적 있다. 이거 바로 탁 찍으면 된다.
아, 아프다, 아프다,
산타 피어.
탁 건넜다.
한텐더. 다이.
아이, 어, 씨발.
지렁이 있다. 아, 내가 못 가네.
지렁이, 지렁이.
어, 나 됐다.
아, 밑으로, 밑으로,
풀고 와.
풀고 와요.
밑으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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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민 찍었어, 민 찍었어.
돌렸어.
제발. 힐 비는 중, 힐 비는 중.
내 내려와 빨리 아프치게.
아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